데살로니가전서 5장. 그러나 형제들아, 그 시대들과 그 시절들에 대해서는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이 너희에게 전혀 필요하지 아니하노라. 이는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그렇게 오는 것을 너희 자신이 완전히 알고 있기 때문이라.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평안하고 안전하다 할 그때 갑작스러운 멸망이 그들에게 임하기 때문이니 아이를 가진 어떤 여자가 산고에 임하는 것과 같으니라. 그런즉 그들은 벗어나지 못하리라. 그러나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 속에 있지 아니하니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를 엄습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라. 너희 모두는 빛의 자녀들이요 낮의 자녀들이라. 우리는 밤에 속하지도 아니하고 어둠에 속하지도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이 하는 것처럼 자지 말자. 오직 우리는 깨어있고 정신을 차리자. 이는 자는 자들이 밤에 자고 술 취하는 자들이 밤에 술 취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낮에 속한 우리는 믿음과 사랑의 흉갑을 입고서 정신을 차리자. 그리고 구원의 소망인 투구를 쓰자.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노에 이르도록 지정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구원을 얻도록 하셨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으니 우리가 깨든지 자든지 우리로 하여금 그분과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이유로 너희가 서로 함께 위로하라. 그리고 너희 또한 행하고 있는 바대로 서로 세워주라. 그리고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 가운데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너희에게 권고하는 자들을 알라. 그런즉 그들의 일로 인하여 그들을 사랑 안에서 매우 극진히 존대하라. 또한 너희 가운데 서로 화평하라. 형제들아, 이제 우리가 너희에게 강권하노니 제멋대로 행하는 자들에게 경고하고 나약한 생각을 갖게 된 자들을 격려하며 약한 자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인내하라. 아무도 어떤 사람에게든지 악을 악으로 되갚지 않도록 주의하라. 다만 언제나 선한 것을 따르되 너희 자신 가운데서와 모든 사람들에게 다 그리하라. 항상 크게 기뻐하라. 끊임없이 기도하라.
매사에 감사들을 드리라. 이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 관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영을 식게 하지 말라. 예언들을 멸시하지 말라. 모든 것들을 입증하라. 선한 것을 굳게 잡으라. 악의 모든 모양을 멀리하라. 그리고 평안의 하나님 바로 그분께서 너희를 온전히 성결하게 구별시키기를 기원하노라. 그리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까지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비난받을 것이 없게 보존되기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분께서는 신실하시니 또한 그분께서 그것을 행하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모든 형제들에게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하라. 내가 주에 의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니 모든 거룩한 형제들에게 이 서신이 읽히게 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기를 기원하노라. 아멘. 데살로니가인들에게 보내는 첫 번째 서신이 아테네에서 기록되었다.